요리 다나와 한식조리기능사 자격증 요리. 주어진 재료를 사용해서 다음과 같이 국수 장국을 만드세요. 석이버섯은 채 썰고 호박은 돌려깎기, 황백지단의 크기는 영 점 이 센티미터 곱하기 오 센티미터로 채를 썰어 고명으로 얹어주세요. 소고기는 육수를 내고 삶은 고기는요 영 점 이 센티미터 곱하기 영 점 이 센티미터 곱하기 오 센티미터로 채 썰어서요 고명으로 얹어주세요. 국수에 일 점 오 배 분량의 장국을 붓고요 오색 고명을 담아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요리다나와 정말입니다. 오늘은요 한식조리기능사 자격증 메뉴인 국수장국 하겠습니다. 국수장국 시험시간은 삼십 분이에요. 먼저 국수장국은요, 국수장국, 장국을 만들어야 되겠죠. 그래서 어, 고기가 나오면요, 이 고기를 가지고 육수를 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냄비에 물을 약 네 컵 정도, 네 컵에서 다섯 컵 정도를 어, 담아주시고요. 여기에 고기, 고기 넣고요. 그 다음에 파마늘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파마늘은 육수용이에요. 그래서 파 반절 썰고 마늘도 뭐 편으로 썰어주신 다음에요, 고기랑 같이 이렇게 넣고요. 끓여주세요. 고기가 익을 때까지. 그래서 국물은, 어, 국수장국의 국물 육수로 쓰고요. 고기는 건져서 편육을 사용할 거거든요. 제일 먼저 물에 고기 넣고 삶아주시는 거예요. 자, 이렇게 삶아주시고요. 자, 그동안에 저희는 이제 호박, 비빔국수에는 오이를 넣고 이렇게 무쳤다면 국수장국에는 호박을 넣어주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호박은요, 돌려깎기, 채 썰기, 껍질 부분만 채 썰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호박은 소금에 절여주시면 돼요. 자, 석이버섯은 이렇게 찬물에 불려놓으면 금방 불거든요. 이거를 비벼서 이끼 제거를 해주세요. 다시 한번 흐르는 물에 씻어주시고요. 물기 제거를 해주신 다음에 여기 보면 딱딱하게 붙어있는 건 그거는 제거해 주시고요. 돌돌 말아주세요. 자, 그 다음에 돌돌 만 상태로 썰면 채 썰기가 나오겠죠? 자, 이것은 소금과 참기름으로 밑간 잘 섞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육수가 다 됐거든요. 어떻게 되냐면 편육이 찔렀을 때 구멍에서 이제 피가 안 나오면 다 익은 거니까요. 그때까지 삶아주시고 체에 받쳐서 걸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편육을 버리면 안 돼요. 편육 버리시면 안 되고요. 써야 돼요. 편육은 찬물에 한번 헹궈서 찬물에 헹궈서 이제 편육 썰어 주셔야 돼요. 자, 이렇게 육수는요, 국간장으로 색을 내고 소금으로 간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국간장으로 색 낼 때는 연한 보릿물색으로 조금만 넣고요. 연한 보릿물색으로 색을 내시고요. 간은 소금으로, 소금을 약간 넣고 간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뭐를 하셔야 되냐면요, 이제 지단을 붙일 거예요. 지단은 황백으로 분리해 주시고요. 이렇게 노른자를 정중앙으로 오게 해주는 알끈이 두 개가 있어요. 두 개 정리해 주시고 소금을 약간 넣어서 잘 풀어주세요. 자, 노른자에도 똑같이 소금 콕 찍어서 잘 풀어주세요. 자, 이렇게 잘 풀어주시면 거품이 이렇게 생겨져 있죠. 이 거품은요, 제거를 한 상태에서 붙여야 돼요. 그래서 흰 노른자는 그냥 그릇에 위에 이렇게 도마 위에 올려놓고 톡톡톡톡 치면 거품이 없어지고요. 흰자는 숟가락으로 이렇게 거품을 떠내셔야 돼. 자, 이제 지단을 붙여보겠습니다. 팬에다가 불을 약불로 놓으시고요. 식용유를 넣어주시는데요. 팬을 살짝 데운 상태에서 기름을 넣어주시는 거예요. 이때 기름은 너무 많이 들으면 계란 후라이 되니까요. 약간만 키친타올로 잘 고르게 기름을 펼쳐주세요. 자, 여기에 이제 흰자 말고 노른자부터. 자, 지금 약불입니다, 여러분들. 센 불에서 하시면 절대 안 돼요. 자, 언제까지 기다리시냐면요. 가장자리가 이렇게, 이렇게 투명했던 게 반투명해지거든요. 이렇게 서서히 익어가면요, 그때 뒤집을 거예요. 자, 이렇게 익어가면 젓가락 하나로 가장자리를 이렇게 떼주시고요. 자, 이제 뒤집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뒤집어 주신 다음에 다시 키친타올로 위를 살살살살 눌러서 지단에 묻어있는 기름기를 제거를 해주세요. 자, 다 된 거는 그대로 빼서 종이타올 위에다가 펼쳐서 식혀주시면 돼요. 자, 이어서 바로 흰자도, 자, 이 흰자도 마찬가지로 다 익을 때까지 기다린 다음에 뒤집어 주셔야 돼요. 그래서 기름이 많지 않게, 그리고 불은 약불에서. 자, 흰자도 이렇게 가장자리가 떨어지게 되면 자, 그대로 뒤집어 주세요. 뒤집어서 다시 키친타올로 살살살살 둘러서 남아있는 기름기 제거. 바닥도 고루고루 열이 닿을 수 있게끔 눌러주시고요. 다 익으면 불을 꺼주신 상태에서 젓가락으로 들고 다시 종이타월 위에다 올려서 펼쳐서 식혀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호박을 볶아주세요. 너무 기름을 많이 두르면 이 국수 장국에 기름이 둥둥 떨, 떨 수 있으니까요. 기름은 조금만. 약한 불에다가 이 석이버섯 불려서 말아서 채 썰어서 양념한 이 석이버섯을 약불에다가 슬쩍 볶아주세요. 너무 센 불로 볶으면 갑자기 확 오그라들 수 있으니까요. 약불에 슬쩍 볶아주신 다음에 다시 빼놓으시면 돼요. 자, 이제 석이버섯을 볶았으니까요. 이제 국수를 삶아주세요. 이제 부재료들이 다 준비됐죠? 호박도 볶았고요. 편육도 나왔고요. 지단도 붙였고요. 석이버섯도 볶아서, 볶아서 나왔으니까 이제 마지막으로 국수를 삶아주셔야 돼요. 국수는 미리 삶으면 부니까 항상 어, 부재료, 주재료가 다 된 다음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국수를 삶아주셔야 돼요. 구, 이제 물을 올려서 끓는 동안에 이제 우리 준비해놨던 편육. 자, 이렇게 삶은 편육은요, 썰어서 준비해 주시는데요. 요거 특히 이거 주의하셔야 되는 점이 있냐, 있는데, 우리 고기 같은 경우 보통 우리 한식 그 자격증에서 다 채 썰어서 갖은 양념을 해서 이제 기름에 볶았잖아요. 이 국수장국도 그렇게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시험에 떨어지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주의하셔야 되는 점은 국수장국은 편육이 들어간다는 거. 그래서 고기가 나오면 반드시 삶아서 편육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또 채 썰어서 볶으시면 안 돼요. 자, 요구사항에 맞게 편육을 썰어주시면 돼요. 채 썰어서 준비를 해주시고요. 지단 붙여놓은 것도 채 썰어서 끝을 정리해주세요. 이렇게 부재료와 고명이 준비됐으면요. 이제 육수, 국, 국수 삶을 물이 막 끓어오르니까요. 국수를 삶아볼게요. 끓는 물에 소금을 약간 넣어주시고요. 국수를 넣어줍니다. 이때 끝이 잘 탈 수 있으니까요. 불을 약간 줄여서 면을 넣어주세요. 자, 끓으면서 넘칠 수 있죠. 그래서 한쪽에 찬물 준비. 자, 찬물을 준비하셔서 넘칠 것 같으면 물 넣고, 넘칠 것 같으면 물 넣고. 자, 넘칠 것 같으면 물 넣고, 또 넘칠 것 같으면 물 넣고. 자, 물을 세 번에 나눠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물을 넣고 이제 다시 끓어오르면 불을 꺼주세요. 자, 삶은 국수는 찬물에 잘 헹궈서 자, 타래를 틀어줄 건데요. 자, 타래 트는 거는 자, 면을 가운데 손가락, 세, 세 번째와 네 번째 손가락을 잘 펴서요. 엉킴이 없이 넣었다 뺐다를 반복하면서 자, 이렇게 들어서 자, 이렇게 들면 엉킴이 없죠. 이 상태에서 두 개를 이렇게 돌려줍니다. 돌려서 가운데 손가락에 말아주세요. 말아서 그대로 이 손톱 쪽을 채반 위에서 이렇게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살짝 눌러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요. 물기를 완벽하게 뺀 다음에 그릇에 담아야 이 타래 튼 게 안 풀어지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육수 끓여놨던 게 이제 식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제 육수를 다시 한번 냄비에 올려서 데우세요. 자, 이제 물기 제거한 면은 그대로 저 그릇에다가 담아주시고요. 살짝 데운 육수를 부어주세요. 이때 타래가 틀어지지 않도록 살짝 넣으셔야 돼요. 살포시. 다가 이제 고명을 올려주세요. 편육, 그다음에 호박, 그다음에 황백지단, 석이, 칠고추. 끝!